네, 8조입니다. 네, 케이뱅크죠. 네, 상장 예비심사 승인됐고요. 네, 30일자로 네, 승인이 됐고, 네, 대부분이 구주죠, 우리는. 네. <laughs> NH투자증권에. 저 같은 경우에 한 15주, 13주, 15주 사이인 것 같고요. 예비심사 승인 공고 났고요. 네, 8월 30일이고, NH투자증권, KB증권, 네, 주관사고. 네, 심사 청구가 네, 6월 28일이었고, 한 45일 정도 보통을 기간을 잡고 있고요. 뭐, 비교적 빨리 나왔네요. 네, 8월 30날이면은 두 달이 채 안 되는 기간이죠. 7, 8월이니까. 네. 상장 예정 주식수가 네, 4억 1천만 주고, 공모 예정 주식수가 네, 8,200만 주입니다. 이 중에 50%가 네, 구주 매출이고, 결산월 12월 기준으로 매출액이 9,500억 정도 되고요. 순이익이 128억인데, 이거는 카카오뱅크고요. 카카오뱅크가 분기별 순이익이 한 1,000억 정도 계속 찍히죠. 케이뱅크 같은 경우에 상반기에 한 800억 초반에 네, 순이익을 냈고요. 카카오뱅크의 절반 정도 돼 보이죠. 카카오뱅크가 지금 10조 5천억이고요. 시총이. 케이뱅크가 지금 시장에서 한 6조 정도, 5조 6조 정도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뭐 단기 순이익 기준으로 절반 약간 넘는 수준, 네, 그렇게 보면 되고요. 그럼 뭐 시총 6조 정도로 평가받는다 그러면은 14,000원, 네, 한 주당 15,000원 정도로 네, 공모가가 정해지겠죠. 그럼 10주 있으면 15만원이고 15주 있으면은 네, 22만 5천원이고, 네, 일단은 <laughs> 네, 공모가 기준으로 아직 뭐 증권 신고서는 네, 공시가 안 됐고요. 좀 시간을 보면서 네, 진행을 하겠죠. 뭐 빠르면은 네, 9월 말이나 10월 초쯤에 청약을 받을 테고요. 10월 중순 정도에는 네, 상장을 하겠죠. 대부분이 주주 내역서에 네, 기타 주주 유통 가능 물량에 올리겠죠. 네, 팔 수 있겠죠. 네, 설마 증권 신고서 나오면서 거기에 대한 얘기가 있겠죠. 아니면 뭐 전화해서 물어보든가 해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